로마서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은 의롭게 된 사람의 개인적인 생활, 이렇게 제목을 붙여보겠습니다. 의롭게 된 사람의 개인적인 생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 생활이라고 이 성경에는 적혀 있습니다. 십이 장부터는 로마서의 종반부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십일 장까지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원리와 과정을 소개했다면 십이 장은 실천신앙의 개인적인 면이고 십삼 장은 실천신앙의 사회적인 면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자기 몸을 형제들아 너희 몸을 산 제사로 드리고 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으라. 일 절과 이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말고 받은 은사에 따라서 몸의 지체들처럼 협력하라, 그런 말씀이 있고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형제에게나 원수에게도 두루 화평하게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어, 그러므로 형제들아, 그렇죠. 그러므로, 그러므로란 단어가 십일 장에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리고 십이 장에는 한 번 나오는데요. 십일 장에서 자세한 구원의 진리를 들었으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이 먼저 할 일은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격식과 시설을 갖춘 보이는 예배이기 전에 우리의 정신과 몸 생활 자체가 예배같이 경건하게 되게 하라는 그런 말로서 산제물을 드리는 것을 표현하셨는데요. 우리의 생활이 그런 바로 영적 생활, 영적 예배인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 자체의 경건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생활 전부가 경건하게 드리는 것이 영적 예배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이것이 쉽지는 않아요. 생활 전체가 영적인 예배가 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면 온 생활이 산제사가 되는 영적 생활이란 무엇일까요? 그 일 장 일 절에, 그러니까 이 절에 보면은 처음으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교회 안에 밀려오는 세상적 유혹들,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세상적 욕망들을 생각해 볼 때 이것을 거절하라는 권고를 따르라는 것은 불가능하게 보이지만, 그러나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르려면 우리는 세상을 거슬러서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홍수가 심해도 살아있는 고기는 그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도 산 고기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대는 세상의 영향, 사대의 풍조, 사회의 풍조, 그리고 사람의 유행 등은 언제나 악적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진리는 거의 세상적 경향의 반대편에 있습니다. 야고보 사 장 사 절에 보면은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세상과 벗이 되는 것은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은 죄를 버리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큰 도전이기 때문에 한 사도 바울께서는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으로 자기를 부인하는 자만이 따를 수 있는 권면인 것입니다. 두 번, 두 번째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랬습니다. 어, 무엇은 변화를 해야 돼? 그러니까 심령의 생각을 분별하고 내 자기 중심의 생각을 버리고 성령의 생각을 가지라. 그것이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거라 그랬습니다. 심령의 생각을 분별하고 자기 중심의 생각을 버리고 성령의 생각을 가지라. 그런 말씀입니다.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우리 타락한 사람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입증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입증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과 정신과 감정과 인격을 점령하심으로 그 일을 할 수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님께서는 인간의 품성에 실제적으로 역사하셔서 그 결과가 눈에 보이게 나타나게 하십니다. 우리를 두르고 있는 죄들을 이기고 마음에는 악한 생각들을 용납하지 않고 영혼의 전에서 우리 악한 습관을 말끔히 씻어내게 됩니다. 악한 쪽으로 치우친 성향들은 옳은 방향으로 돌이키게 되고 나쁜 성격들과 감정들은 변하여서 새로운 행동 원칙이 생기고 어, 우리의 품성은 새 표준을 갖게 됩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이라는 나무에는 거룩한 기질들과 성화된 감정이라는 열매가 열리고 온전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 일이십니다. 우리 자신의 인간적인 힘과 결심과 의는 아무 쓸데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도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 자신을 전적으로 그분의 손에 맡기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을 붙들 때 그분께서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에 하나님이 일을 하시면 우리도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파이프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그 이 절, 십이 장 이 절에 있는 세 번째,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언제든지 예수님은 우리의 모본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은 어, 이 성경절이 로마서의 전 내용의 축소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장 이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대를 분별하고 자기 심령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여서 내 삶 전체가 거룩한 산제사가 되게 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럼 삼 절에는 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고 구체적으로 권하십니다. 마땅한 생각이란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성령의 큰 은사이며 저희에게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사단은 자기 속성들을 모아들일 수 있는 모든 기회를 이렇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리 감정 속에는 기울인 어, 성, 노력, 음, 감정 속에는 우리가 기울인 노력에 성공이 따른다면 교만해지려는, 우쭐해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자리에는 하나님께서 어, 서실 자리가 없죠. 하나님의 일에는 자기 찬양이란 설 자리가 없죠, 없습니다. 우리의 지능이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진지하고 열심히 일한다 해도 우리가 만일 교만해지고자 하는 성향을 벗어버리고 성령님 인도하심에 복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파멸의 땅에 서 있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주목되지 않은 작은 죄들이라 해도 사탄은 이것을 이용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 절, 사 절과 오 절에 보면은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간, 같은 기능을 하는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습니다. 육신의 지체는 조화와 평화의 극치를 보여주는 실물교훈입니다. 각 지체가 하는 일과 또 그 능력이 서로 달라도 우열이나 월권이 전혀 없지요. 성도들 사이에도 이와 같은 조화가 필요되는 것입니다.
또 육 절과 육 절부터 팔 절에 보면은 지체들은 각기 자기의 기능을 할 뿐이며 이것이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는 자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일지라도 교회와 남을 위한 일일지라도 자기의 능력, 직분, 여건을 넘어서는, 넘어서는 과도한 욕심은 조화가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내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모든 성도들과 함께 조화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성경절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분 건 다 뮤트가 되었으니까 집에서 큰 소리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구 절부터 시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십일, 십 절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십일 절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고 부지런히 주를 섬기는 것을 사랑의 요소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빌립보 사 장 사 절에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느니 기뻐하라. 그런, 그랬는데 생사고락을 초월한 항상 기뻐하는 즐거움, 또 하늘의 큰 상을 인하여 기뻐하는 즐거움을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삼 절부터는 믿음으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랬고, 구 절부터는 사랑으로 선을 행하라 그랬고, 십이 절에 보면은 소망 중에 즐거워하라. 믿음, 사랑, 소망이 다 여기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은 언제나 믿음과 소망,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공급함은 교인들의 본분입니다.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서로 공급하고 도와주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고 하셨습니다. 또 십사 절 읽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말씀은 모든 도덕과, 도덕과 성화의 정, 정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높은 사명을 받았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십육 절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십칠 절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십팔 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의로 새로 태어난 자의 태도는 이렇게 분명합니다. 십이 장에 보면은 대체적으로 성도와 이웃 간의 화목이 주 내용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과 이교인의 장벽을 넘어서 모두가 평화를 누리도록 사랑과 겸손을 실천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의롭다 인정받은 사람의 생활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십구 절에 보면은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그랬거든요. 이렇게 하기가 힘들죠. 음, 그렇지만 분노와 복수심에 차지 말고 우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까 내 자신도 하나님께 심판받을 것을 생각하고 우리 믿음에 충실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보호자와 또 보복해 주시는 분은 모두 하나님이십니다. 보호자와 보복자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가 남의 원수를 갚을 생각보다 우리도 하나님께 심판받은, 심판받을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삶에 충실해야 되겠습니다. 이십 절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숯불을 쌓아놓으리라는 말씀 많이 들었죠. 잠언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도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팔 절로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려고 할 때 그 신복들을 하고 의논을 하면은 이거를 이스라엘 왕이 다 알고 경계하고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서 누가 이스라엘 왕하고 내통하고 있느냐고, 스파이가 있느냐 그러고 물어본 것이겠죠. 신복들한테 물으니까 신복 중 한 사람이 이스라엘에는 선지자 엘리사가 있어서 왕이 침실에서 하신 모든 말씀까지도 자기 나라 왕에게 다 알려준다고 말을 했어요. 아람 왕이 그런 일이 있었냐고. 그래서 말과 병과 많은 군사를 보내서 그날 밤에 엘리사를 잡으려고 그 성읍을 에워쌌습니다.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아람 군사들의 눈을 어둡게 하소서 하니 그들의 눈이 어둡게 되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다 인도해서 내가 데리고 데려다 줄게. 그리고 다 손들을 잡게 하고 사마리아 왕 앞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드리니까 다시 눈을 열어주셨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와서 보니까 자기들의 적군의 수도 사마리아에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은 보고선 그 왕이 이랬어. 내가 죽일까요? 이 사람들 칠까요? 내가 치리까? 하니까 엘리사가 아닙니다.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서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했죠. 그래서 왕이 그들을 위해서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러니까 그들이 거기서 먹고 마시고 놓아보내주니까 자기 주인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로는 아람 군사의 군대가 여러 해 동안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숯불을 머리에 올려놓으면 위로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숯불을 머리에 쌓아놓으면 우리 얼굴이 깨끗해지죠. 부끄러움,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합니다. 그렇지만 상대로 회개하게 하여서 이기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장 이십일 절, 이것은 로마서 십이 장의 요약이며 결론입니다. 같이 읽어보셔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입은 자의 높은 부르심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것처럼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 성경 퀴즈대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사회자가 이 성경절 말씀을 읽었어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게 몇 장 몇 절이냐고 물어봤는데 고등학교 때 제가 뭐 잘 알지도 못하고 확실히 않아, 확실치가 않아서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그랬더니 사회자가 갓을 신고 짚신을 썼다 그랬어요. 갓을 신고 짚신을 썼다. 제가 잘 들었으면 뜻을 알아차리고 얼른 십이 절을 이십일 절로 바꿨을 텐데 단위에서 막 긴장해갖고 답을 하지 못해서 그 답이 틀렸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 십이 장 이십일 절을 다 같이 한번 외워보십시다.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것이 로마서 십이 장의 결론이니까 여러분이 다 기억하시고 어, 이것을 잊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은 십삼 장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삼 장은 의롭게 된 사람의 사회생활이라 그랬고 성경에는 그리스도인과 세상 권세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삼 장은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의로운 사람들의 바람직한 사회관, 즉 정부관, 대인관, 시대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에는 정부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발적으로 굴복하라 그랬어요. 통치자들은 하나님의 종이고 그 권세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또 그 힘이 기본적으로 세상의 악을 막고 그래도 선을 보호하는 데 쓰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부를 위해서 많이 기도드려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금 낼 거는 세금을 내고 관세 바치고 두려워하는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고 가능하면 정부 체제에 호의적인 감정을 갖도록 하라고 이 로마서 십삼 장에 말씀하십니다.
정말 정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드려, 기도드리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열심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부터 십 절에는 이웃 사람에 대하여는 사랑하여 선을 행하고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하였죠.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의무는 한이 없어서 언제나 그것을 다 갚지 못하고 빚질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든지 사람이 사랑이 그리스도인 신앙의 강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 빚도 지지, 지면 안 지지 말라고 하시지만 사랑의 빚은 져도 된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정말 사랑이 가득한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이 시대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대를 볼 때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단정히 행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우리를 개혁하고 다음은 세상 타락에 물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구원이 우리 처음 믿을 때보다 뭐 많이 가까웠죠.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상태에까지 이른 사람에게도 이런 경고가 필요할까요? 거듭난 사람도 사단의 공격을 받습니다. 타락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깊어도 처음 믿을 때처럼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십사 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본으로 몸을 감고 욕망을 채우려고 미리 생각하지 마라. 그렇게 하는 것이 성령과 함께 사는 자세이라고 하였습니다. 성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종이 그 주인을 쳐다보듯 여종이 그 주모를 바라보듯이 그리스도의 명령을 받으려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십자가가 그들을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그들은 갈 준비를 하고 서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스스로의 영광을 취하지 않고 그들이 가진 것 곧 학문, 재능, 재산 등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자기들은 그리스도의 여러 가지 은사를 관리하는 청지기이며 그리스도를 위하여 교회에 부속된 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주님의 사자들이고 흑암 중에 빛인 것입니다. 우리의 심장은 영혼들을 향하여 예수님의 크신 심장과 같은 박자로 뛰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십삼 장 십사 절 다 같이 한 번만 읽겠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이 장 이십일 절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십이 장 말씀이 좋아서 외우려고 몇 번씩 써다니고 노력했는데 아직 못 외웠지만 꼭 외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안식일 특별히 로마서 십이 장과 십삼 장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야 되는지 생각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